금산예찬교회 이영 목사님입니다.
오늘은 성막에 관하여 15번째로 성막 덮개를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26장입니다. 1절 너는 성막을 만들되 앙장 10폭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들지니. 7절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앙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14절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웃덮개를 만들지니라. 아멘. 깊은 바닷속은 신비 그 자체입니다. 광활한 우주는 인간이 도저히 측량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처럼 깊고 오묘한 분이십니다. 성막의 덮개는 땅에 닿는 지붕처럼 성소와 지성소를 완전히 덮었습니다. 그것도 한두 겹이 아닌 네 겹으로 덮었습니다. 성막의 덮개가 네 겹인 것은 우리 주 예수님이 깊이 감추이신 비밀한 분이심을 나타냅니다. 인간이 깊은 바다와 넓은 우주를 아무리 탐험한다 해도 그 실상의 만분의 일도 보거나 알 수 없듯이 우리 주님에 관하여 우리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분은 너무나 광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얕은 사람, 가벼운 사람, 옹졸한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의 인품이 그다지 성숙하거나 중후하지 못한 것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 요소가 그만큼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얕은 시냇물은 바닥이 들여다 보이듯이 사람도 심오하지 못하면 금방 바닥이 드러나고 맙니다. 열왕기하 20장 12절로 18절에는 이스라엘 히스기야 왕의 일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에서 한 사신이 왔을 때 히스기야 왕은 자기 나라의 귀중한 물건들과 창고 안의 보물들을 모두 보여주며 자랑했습니다. 그것은 히스기야 왕의 얕음과 교만에서 나온 실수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의 모든 보물들은 바벨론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일화는 오늘날 우리에게 적절한 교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나타내기를 좋아하고 자기가 이룬 성공이나 업적을 한껏 과시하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일수록 박수갈채를 받을 때는 살맛이 나지만 무시당하고 오해받을 때는 쉽게 절망합니다. 우리는 왜 이처럼 그리스도와 정반대인 경우가 많을까요? 주님은 네 겹으로 덮였으나 우리는 한 겹도 옳게 덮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성막 덮개의 네 겹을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가장 겉부분은 해달, 즉 돌고래 가죽의 덮개입니다. 해달의 가죽은 색깔이 우중충하여 가죽 중에서도 가장 볼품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멀리서 바라볼 때는 보잘것없는 천막집 같이 보입니다. 해달의 가죽은 그리스도의 외모와 인성을 나타냅니다. 죄인의 모양으로 오신 그분의 그 사람은 초라하여 아무도 그분을 보고 감탄하거나 흠모할 만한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 7절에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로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2000년 전 유대인들은 이렇게 자신을 감추고 오신 예수님을 몰라보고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 만물의 실상을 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해달의 가죽이 볼품은 없지만 가장 질긴 가죽입니다. 해달의 가죽은 광야에서 더위와 추위, 모진 풍상을 견디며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고난과 핍박을 이기고 견디신 강인하신 그리스도의 성품을 나타냅니다. 성막 덮개의 두 번째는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의 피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은 아담과 하와를 덮은 가죽옷을 생각나게 합니다. 겉보기에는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는 그분이지만 실상 그분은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피와 물을 다 흘리고 죽으셨습니다. 성막의 세 번째 덮개는 염소털로 짠 덮개입니다. 염소털은 검은색으로서 죄를 상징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죄가 되신 분이십니다. 사실 그분은 죄가 없으시며 죄를 알지도 못하셨습니다. 유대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했지만 그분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도 빌라도는 유약하여 군중들에게 떠밀려 예수님께 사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민수기 21장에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범죄하여 불뱀에 물려 많은 사람이 죽어갔습니다. 그때 모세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 그것을 쳐다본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장대에 매달린 놋뱀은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뱀에게 물려 죽어가던 사람들이 장대의 놋뱀을 쳐다보고 산 것 같이 사단에게 물려 죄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놋뱀이 모양은 뱀이지만 독이 없듯이 우리 주님도 죄인의 모양으로 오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성막 덮개의 네 번째, 즉 가장 안쪽은 세마포 앙장 덮개였습니다. 이 흰색 세마포 덮개는 깨끗하고 섬세하신 그리스도의 품성을 나타냅니다. 우리와는 정반대로 그분은 참으로 순결하시며 자상하십니다. 또 그분의 성품은 고운 가루와도 같으십니다. 우리 안에는 얼마나 많은 큰 덩어리들이 있는지요. 이 세마포 앙장에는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날개짓하는 천사들을 수놓아 하늘 보좌를 호위하는 천사들을 나타내었습니다. 성막 덮개의 네 겹을 한 벌씩 벗길 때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에 관하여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가장 겉부분인 해달의 가죽과 가장 속부분인 세마포 앙장은 얼마나 큰 차이가 있습니까? 우리는 갈수록 그분의 더 깊은 것을 보고 만지며 알고 말해야 합니다. 그분에 관하여 보편적인 방식으로 알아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 사람이나 사물을 겉모양만 보고 판단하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은 자신을 깊이 감추셨으므로 육신의 안목을 가진 사람들은 그분의 실상을 보는데 실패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분을 천한 나사렛 사람이요 목수의 아들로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신성의 모든 충만이 그분의 육체 안에 거하셨습니다. 그것은 성막 덮개의 네 겹을 벗겨내면 그 안에는 모두 금으로 된 거룩한 기구들로만 빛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실상을 감추신 것과는 반대로 장차 등장할 적그리스도는 이리가 양의 탈을 쓰고 나타나듯이 자신을 위장하고 과대 포장합니다. 그리하여 할례받지 못한 눈을 가진 연약한 영혼들을 현혹시켜 멸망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그 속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했던 바리새인들은 2000년 전에만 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인 현대는 보다 더 세련된 바리새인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아멘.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에 힘쓸 때 그리스도의 성분이 계속 우리 안에 더해짐으로써 나의 속사람이 금으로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살아계신 성전이신 것과 같이 우리도 성전으로 건축되어 가야 합니다. 우리가 성전이 되어가는 것은 그리스도와 안팎으로 닮은 꼴이 되어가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분과 얼마나 닮았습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여, 오셔서 내 안에 금이 되소서. 아멘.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슬픔도 참을 수 있잖아요.